자, 이번 시간에는 S&P 500 VIX 지수의 움직임이 조금 수상하게 나타났습니다. 자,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. 자, 금요일날 나스닥 지수가 한 7% 정도 이렇게 잘 올라가다가 결국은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이 보잉발 악재가 나오면서 하락으로 마감을 했죠. 70조 이상 정부 지원을 요청하는 그런 소식이 나왔습니다. 자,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부가 뭐 지원할 가능성 그냥 100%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. 지금의 이 트럼프의 처한 상황, 그리고 전 세계가 처한 상황, 미국이 처한 상황, 이런 부분을 본다면 이 부분 뭐 쉽게 예측할 수 있습니다. 누구나 예측할 수 있겠죠. 거기에 지원을 안 하면 뭐 연쇄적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이 감을 잡기가 힘들 정도죠. 그런 상황이 될 겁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지원은 그냥 하는구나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렇게 예상을 해볼 수 있지만 지수는 하락을 했죠. 자, 그리고 23일 내일쯤 되면은 이 지금 돈 풀기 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상원 쪽에서 결정을 한 후에 이제 결정이 되겠죠. 딱 마무리가 될 겁니다. 자, 그렇게 되면 그건 또 호재로 작용하겠죠. 이제 돈 풀기 제대로 실행이 되는구나 이렇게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. 자, 그런데 이 나스닥 선물이, 나스닥도 하락하고 나스닥 선물도 하락을 했습니다. 했는데 S&P 500 VIX 지수도 같이 하락을 해버렸습니다. 얼마 하락을 했냐 하니까 6.6%나 하락을 했습니다. 나스닥 선물이 지난주 금요일 날 4.87% 하락을 했는데 S&P 500 VIX 지수는 6.64%가 하락을 했죠. 좀 이상하죠. 이 나스닥이 그 정도 하락했으면 얘는 한 7% 이상 급등을 했어야 되는데 뭔가 이상합니다. 나스닥이 하락하면은 했는데 얘도 하락했다. 이상하죠. 좀 이상합니다. 글로벌 큰 손들이 결국은 이 시장의 방향을 결정을 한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이 하락으로 베팅할 거냐, 상방으로 상승으로 베팅할 거냐, 이 부분은 글로벌 큰 손이 결정한다, 이렇게 보면 되죠. 그렇게 보면 됩니다. 이 지금 위치를 보면은 주가는 엄청나게 많이 하락해 내려와 있죠. 엄청나게 많이 하락해 내려왔고 전 세계적으로. 자, 그리고 확산세는 계속해서 증가하는 모습이 나타나고, 대책은 계속해서 고강도 대책이 들어오고 있고, 보잉은 돈이 없어서 큰일 났다, 지원해달라 하고 있고, 자, 이 지원은 아마도 해줄 가능성이 높고, 막 얽히고 설켜 있습니다. 자, 이런 상황에서 VIX 지수가 하락했죠. 자, 나스닥 보면은 3.79 하락했죠. 다우가 4.55 하락했습니다. 그리고 나스닥 선물이 4.87 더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. 자, 그런데 자, VIX 지수가 6.64% 하락을 했습니다. 금요일날. 자, VIX 지수가 뭐냐? 자, 보시면 S&P 500은 다우 산업평균 지수 포괄적이기 때문에 S&P 500 지수는 뉴욕 거래소에 상장된 기업의 주가 지수지만 지수 선정에 포함되는 종목 수가 다우 30개보다 많은 500개를 이렇게 포함을 해서 만든 지수가 S&P 500 지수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S&P 500 지수 옵션이 향후 30일간 이면 한 달이죠. 향후 한 달간 변동성을 반영하는 게 이 VIX 지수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부르죠. 뭐 두려운 지수 뭐 이렇게 부릅니다. 그래서 이게 그런 지수인데 이 지수는 주가 지수와 당연히 반대로 움직이겠죠. 당연히 반대로 움직입니다. 옵션의 향후 30일간 변동성을 반영하는데 이 주가 지수가 하락을 하면은 이 VIX 지수는 이런 두려움 지수, 이 지수는 올라갑니다. 거의 그렇게 움직입니다. 주가가 올라가면 얘는 내려가고 주가가 내려가면 얘는 상승하고 정반대 인버스 비슷한 느낌이다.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. 그런데 이 나스닥이 잘 올라가다가 7% 정도 이렇게 올라가다가 확 내려왔죠. 내려왔는데 그 중에 큰 원인 중에 하나가 국제유가도 하락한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보잉의 이런 지원 요청 뭐 이런 부분이 있었겠죠. 자, 그런 부분 때문에 하락을 했는데 그렇게 하락하면은 야, 이것도 상당히 안 좋구나. 그러면서 이 지수가 VIX 지수가 쭉 올라갔어야 되는데 이상하게 VIX 지수는 내려갔습니다. 내려갔죠. 자, 이런 부분을 보면은 향후 30일 동안에 이 변동성을 반영하는 거를 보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 겁을 먹은 만큼 먹어서 이제는 뭐 지수가 이렇게 하락을 하고 보잉이 뭐 이렇게 한다고 하고 뭐 이렇게 하는데도 겁을 안 먹죠. 두려움 지수인데 두려움이 이제 아이고 나는 모르겠다 뭐 이런 분위기입니다 지금. 자, 그래서 이 S&P 500 지수가 6%나 하락을 해 내려왔습니다. 자, 이 부분을 좀 본다 그러면 방향이 이제 어느 정도 이 글로벌 큰 손들이 하락을 시킬 만큼 이제 좀 끌고 내려오지 않았을까, 이렇게 좀 볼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. 지금 이 델타 항공이 워렌 버핏 딱 사고 정확하게 반토막이 났죠.
반토막 더 났죠. 지금 21달러 수준이니까 반토막보다 더 하락을 했습니다. 자, 이 정도까지 이제 끌어내렸죠. 이렇게 끌어내린 상황이고, 보잉은 또 이 자금 지원을 요청을 했는데 2.7%밖에 안 빠졌죠. 이게 이제 그렇게 77조 필요합니다. 안 그러면 우리 쓰러질 것 같아요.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지금 2.7%밖에 빠지지 않았습니다. 자, 9% 오르다가 2.7% 정도로 하락했죠. 자, 여기에서 더 하락을 할 수도 있겠죠. 지금 상황이 안 좋으니까. 미국도 지금 확진자 계속 늘고 있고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더 내려갈 수도 있는데, 자, 그렇다 그러면 이 VIX 지수가 아, 무서워라 이러면서 막 올라갔어야 되는데 올라가질 않았죠. 이제 야, 이 정도 끌어내렸으면 더 먹을 만큼 먹었잖아, 그런 느낌의 움직임이 아닐까, 이렇게 좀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글로벌 이 큰 손들이 정말로 지금 뭐 브레이크 없이 밑으로 끌어내렸죠. 브레이크 없이 끌어내렸습니다. 이 보잉을 보면은 340, 350 수준에서 이제 95까지 내려왔죠. 3분의 1 토막 또 더 났죠. 지금 그게 한 달도 안 걸렸습니다. 한 달 정도 만에 3분의 1 토막까지 내려온 상태죠. 자, 이런 상황입니다. 자, 이런 상황에 이 2.7% 밖에 내려오지 않은 거는 아마도 미국 정부가 지원 안 할 가능성은 거의 없다, 이렇게 봤기 때문에 이 정도 내려왔을 겁니다. 자, 이렇게 좀 본다고 하면은 이 VIX 지수가 더 이상 하락하지 않고 더 이상 상승하면서 이렇게 급등하지 않고 여기에서 좀 머물렀다는 거는 어찌 보면은 좀 의미가 있는 수치다, 이렇게 볼 수 있지 않을까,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지금 이제 이런 앞 주가는 항상 먼저 움직이죠. 먼저 움직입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이 상황이 뭐 워낙에 안 좋게 돌아가니까 앞으로 더 안 좋을 거야, 더 안 좋을 거야, 더 안 좋을 거야 하면서 지금 기업 가치가 3분의 1 토막까지 뚝 떨어져 버렸죠. 자, 델타 항공도 60에서 20이니까 3분의 1 토막까지 뚝 떨어져 버렸습니다. 자, 앞으로 엄청나게 안 좋을 거야. 앞으로 계속 증가하고 환자는 계속 증가하고 뭐 이래 돼서 이제 되게 안 좋을 거다. 그래서 이 정도까지 이 3분의 1 토막 한 달 만에 3분의 1 토막 내버렸죠. 자, 이런 상황에서 이제 계속 증가하고 하면은 뭐 상황 더 안 좋아지겠죠. 안 좋아지겠지만 이미 주가는 먼저 반영이 이 정도면 뭐 3분의 1 토막 정도 했으니까 선물 매도 포지션, 풋 포지션으로 잡아가지고, 야, 이 정도 먹었으면 이제 더 밑으로 내려서 먹기는 좀 쉽지 않지 않겠나, 이런 생각을 하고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 이 VIX 지수가 더 이상 내려가지 않는다는 것은 이제 겁먹을 만큼 다 먹었다 이거죠. 이제 여기서 더 해봤자 이제 자포자기 심정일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, 이렇게 볼 수 있겠죠. VIX 지수가 오히려 하락했다는 것은, 나스닥이 이렇게 하락을 했는데 VIX 지수가 더 무서워, 더 무서워, 앞으로 더 무서울 거야, 이렇게 하면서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가지 않았다는 거는, 야, 여기까지 내려왔는데 이제 더 이상 아무리 이렇게 겁을 줘도 나는 뭐 이제 더 이상 여기서 겁을 뭐 먹든 말든 뭐 모르겠다, 그런 지수가 나타났다, 이렇게 좀 해석을 할 수 있지 않을까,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자, 아무튼 이 상황은 마무리되는 건 확실하죠. 확실합니다. 그러나 어느 정도까지 이렇게 올라갔다가 마무리될지는 아무도 모르죠. 그렇지만 백신과 치료제가 나오겠죠. 뭐 1년 걸린다 이래 얘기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절대 1년 넘기지 않습니다. 절대. 이 트럼프 성격상 뭐 FDA에서 뭐 방해하면은 뭐 국가 뭐 어쩌고저쩌고 이러면서 해가지고 트럼프가 이 진두지휘하겠죠. 그럼 너 잠깐 비켜봐 해서 이거 빨리 승인시켜, 내가 승인시킬게, 이렇게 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. 그렇게까지 지켜볼 사람이 아니죠. 그렇게까지 되게끔, 아, 나도 이제 포기다, 그래, 너가 마음대로 해봐라, 1년, 그래, 1년에 하든 아니면은 1년 반 동안 해가지고 그때 하든 뭐 네 마음대로 해. 이렇게 할 사람이 아닙니다. 절대 할 사람이 아니죠. 강력하게 자기 주장을 펼칠 겁니다. 아마 그렇게 되면은 1년 안에는 뭐 해소가 된다 봐야죠. 그러면 이 회사들이 망하지 않는다 그러면 1년 정도 지나면 이제 상승한다라고 다들 보겠죠. 상승한다라고 다들 볼 겁니다. 아마도. 그렇지만 지금 이런 이 확산 추세 뭐 이런 부분 가지고 언론에서 엄청나게 지금 떠들어대고 있습니다. 떠들어대고 있는데, 그런데도 VIX 지수는 안 올랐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보면은 이제 그런 부분을 봤을 때는 거의 뭐 주가는 먼저 움직이니까 적어도 3개월 아니면 6개월 정도 먼저 움직이죠. 그러니까 지금 확산될 거 이미 뭐 한 100만 명 정도 확산될 만한 거 다 반영해서, 그래 100만 명 정도 되면은 이렇게 될 수 있다, 이런 부분이 먼저 반영됐을 수도 있지 않을까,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. 자, 그러나 이제 바닥이 어딘지는 아무도 알 수 없죠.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. 아무도 알 수 없지만 아무튼 이 부분을 보면은 조금 좀 이상하다, 이렇게 볼 수 있겠죠. 이제 글로벌 큰 손들이 이제 슬슬 이 풋에서 콜 쪽으로 이제 전환하기 위해서 슬슬 이제 자리를 좀 잡고 있는 게 아닐까, 이렇게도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대목이다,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. 자, 이번 시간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